어, 오늘 말씀과 성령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의 말씀을 무시하면 성령의 인도를 전혀 못 받는 것은 아니지만 많은 제약이 따릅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그 신비한 방법으로도 얼마든지 환경에 매이지 않고 역사하실 수는 있습니다. 어, 구약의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정신 차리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 그의 환경을 통해서 역사하셔서 어, 그를 꾸짖으신 것처럼 그렇게 환경을 통해서도 말씀하실 수 있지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성령님과 교제하는 사람이 되려면 가장 첫째로 신경 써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성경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성령으로부터 임하게 되는데 성령이 조명하신다 그러죠. 이렇게 말씀을 비추실 때 우리 안에 역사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임하면 일단 우리의 무너졌던 마음이 다시 세워지게 됩니다. 예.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너희 마음을 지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의 삶의 성패는 우리 마음에 좌우되는 것이라 할지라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 것입니다. 마음이 무너져 내리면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보이게 돼 있고 삶이 삶의 방향을 자꾸 인간적인 방향으로 그렇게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부어지면 우리의 말씀에 힘이 생겨요. 갑자기 위축된 마음이었는데 심지가 견고해지죠. 그래서 세상에 맞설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이 임하면 구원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이게 마음을 세운다라는 걸 잘못 이해하게 되면 이 세상이 말하는 마인드 컨트롤과 자꾸 이렇게 어, 같은 선상에 놓고 오해하게 되는데, 그냥 말씀이 임하면 마음이 굳세진다라는 것이 마음을 다잡게 된다라는 그냥 그 선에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우리 가운데 부어질 때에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 구약 성경에 보면 히스기야가 앗수르 왕 산헤립에게 모욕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항복하고 나오라고, 그렇게 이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욕을 주는 산헤립의 그 보냄을 받은 이제 군대에게 그렇게 모욕을 당하고 있었을 때에 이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 아뢰드리고, 또 자신이 직접 적에게 받은 그 모욕스러운 편지를 들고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무릎을 꿇고 그 편지를 펴놓고 이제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근데 기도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이사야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부어주십니다. 그 내용이 이사야서 삼십칠 장 삼십삼 절에 삼십사 절에 나타나고 있는데, 이렇게 응답이 말씀으로 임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그가 이 성에 이르지도 못하며 화살 하나도 이리로 쏘지 못하며 방패를 가지고 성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며 흉벽, 흉벽을 쌓고 치지도 못할 것이요 그가 오던 길 그 길로 돌아가고 이 성에 이르지 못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이 임하고 나니까 어떻게 됐냐면 그 밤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나가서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루아침에 그냥 순식간에 다 송장이 되어버리는, 칼 한 번 휘두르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로 무려 십팔만 오천 명이 다 송장이 되어버리는 이스라엘의 큰 구원이 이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말씀의 위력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님에 관한 세 가지 메시지를 오늘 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어, 추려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우리가 말씀과 성령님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 사실은 무엇이냐면 성경 자체의 저자가 성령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어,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언은 성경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소유하고 있는 이 성경의 말씀이 단순히 인간이 기록한 그 인간이 저자가 아니라 성령께서 하나님이 택하신 저자를 붙들으셔서 그 저자에게 신적 영감을 주셔서 기록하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다. 할렐루야. 예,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이 성경의 저자, 이 성경을 쓰게 감독하신 분이 누구시냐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에 반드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령을 따라가야 실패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데, 그 성령을 따른다라는 말씀은 과연 어떤 의미인 것인가? 바로 일차적으로 이 성경의 말씀을 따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을 따른다고 말하면서 성경을 멀리한다면 어디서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성령을 따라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할 때에 성령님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축복의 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님은 말씀을 깨닫게 하는 이해력을 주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받는다, 우리가 말씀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데, 이 말씀을 받는다고 할 때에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어떤 신비한 능력으로만 이렇게 받는 것, 어떤 신비한 어떤 감동으로만 받는 것, 예, 그런 것으로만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예, 일어나십시오. 깨우세요. 네, 옆에 졸고 계신 분들. 네, 제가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들 살리려고 예, 안간힘을 씁니다. 네, 요즘 잘하고 계셔가지고 더 제가 도전드립니다. 어, 성령, 성령님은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을 받는다라는 것은 신비한 어떤 과정을 통해서 임하는 그런 현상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지성을 발휘해가지고 말씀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그 과정까지도 성령님께서 허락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받는다, 어, 저 사람들은 말씀을 받는다, 받는다고 하는데 어, 나는 왜 이렇게 말씀이, 나는 왜 그런 걸 모르는 것이지? 예, 그런 것이 아니라 말씀을 지성을 활용해서 이해하는 과정까지도 성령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그런 과정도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삼 절에서 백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예, 다윗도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이 아니라 말씀을 심사숙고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그 과정 가운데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싶다면 성경을 곰곰이 묵상하면서 읽는 습관을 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을 때 가장 좋지 않은 태도는 지식적으로 어떤 지식적인 습득을 위해서 성경을 읽으려는 태도인 것입니다.
저도 이제 그 제가 이제 주위에 신학을 하시려는 분들 있으면은 거듭거듭 다시 생각해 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은 신학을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나의 신앙이 형성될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조금 더 늦게 해도 괜찮다라는 뜻으로 말씀드리는 것인데, 왜 그러냐면 제가 신학의 과정을 겪어보니까 정말 청년 시절에 불받아가지고 순수한 신앙으로 시작했는데 신학교 가가지고 그 지식으로 성경을 대하니까 마음이 그렇게 퍽퍽해지고 강팍해지고 인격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와닿지를 않는 거예요. 히브리어, 헬라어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너무 원어에 집착하는 것도 옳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떤 단어에, 한 단어에 매여가지고 그 성경 전체를 해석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성경이, 성경의 언어라는 것이 언어학적으로 기록된 것이 아니에요. 서로 대화 나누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어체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대화를 나눌 때에 단어의 어떤 사전적인 뜻까지 고려해 가면서 그렇게 말을 내뱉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어가 중요하지만 원어에 매이게 되면 전체 문락, 문맥을 매, 무시한 채로 전혀 엉뚱한 해석에 매이게 되는 경우들을 간혹씩 보게 되는데, 성경을 읽을 때 중요한 태도는 무엇이냐면 지식을 채우려는 자세로 성경을 읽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서 사랑의 음성으로 내게 친히 지금 말씀하신다라는 감각으로 성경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 안에서 성경을 읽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그래서 내게 주시는 지금 말씀하시는 음성이라고 생각하면서 성경을 읽다가 특별히 내게 부딪혀오는 말씀에서 더 이상 넘어가지 말고 잠시 그 말씀에 머무르면서 성령님께 보다 이것이 내게 어떤 의미를 허락하시는 것인지 더 잘 깨닫게 해달라고 성령님께 구하면서 그 뜻을 비춰주실 때에 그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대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이 말씀이 내 삶의 양식이 되고 내 삶이 되게 해달라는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그것이 올바른 성경을 읽는 법임을 배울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알아듣고 그 말씀을 내 마음으로 믿고 내 마음에 심고 그것을 순종해서 그 사, 말씀의 원칙을 가지고 삶에 심으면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좋은 열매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생명의 열매를 맺는 법칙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좋은 땅에 심는다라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의 원리를 삶에 심으면 성경이 말씀하는 바 우리의 삶 가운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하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성령님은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부어주십니다. 자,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린 거는 성경을 지적, 지성을 이용해서 이, 이해하는 과정에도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라고 말씀드린 것이고, 지금 세 번째 단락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때때로 우리에게 부어지는 약속의 말씀으로 그 말씀이 그냥 훅 들어오를 때가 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어떤 특별한 말씀이 내게 개인적으로 주시는 말씀으로 확 부각돼서 부어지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그 느낌적으로 갑자기 성경의 말씀이 튀어 올라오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아니면 감각적으로 지금 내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마치 들리지는 않지만 들려오는 것보다도 더 선명하게 내게 그런 감각적으로 부어지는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말씀이 얼마나 대단한 말씀이고 얼마나 위대한 말씀인가. 우리의 심령에 지금 부어지는 그 말씀은 태초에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셨던 그 창조의 능력을 발하신 그 말씀이 지금 우리의 심령에 임하는 순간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빛이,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고 명령하셨을 때 빛이 생겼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의 삶 가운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심령에 부어질 때에 그것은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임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묶임을 풀어 헤치고, 그리고 어떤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으로 이룰 수 없는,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런 능력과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을 읽지 않는다라는 것은요, 사실은 말씀의 권위도 부정하는 태도이고 성령의 역사도 부정하는 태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데, 이 살아계신 하나님 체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왜 그렇게 주-, 중요한가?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의 체험은 한 사람의 인생과 심지어 우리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한 분 소개하려고 그러는데, 천구백일 년도에서 천구백오 년도에 네덜란드의 수상을 지내셨던 분이, 우리나라로 말하면 대통령을 지내셨던 분이 누구냐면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분입니다.
이분이 원래는 목사님이셨어요. 목사님이셨는데 이분은 교육가와 그리고 정치가로서 왕성한 활동을 하시고 성공적인 사역을 이루셨던 정말 지구 역사에 남을 만한 그런 인물입니다. 네덜란드의 수상으로서 거대한 업적을 남기신 분이죠. 근데 이분이, 이분이 활동하던 시기에 시대적인 사조가 어땠냐면은 명색은 기독교 국가인데 교회들이 다 죽어 있는 거예요. 그때 신학, 교회를 차지하고 있던 신학사조가 무엇이냐면 이제 근대주의적 사고방식 그리고 자유주의적 신학 사고방식이 교회 안에 목회자들 머릿속에 꽉 들어앉아 있어서 성경이 무오하다라는 진리를 거부하고 있었습니다. 성경에 오류가 있다라고 그 시절에는 믿고 있었고, 그리고 성경에 나타나는 모든 기적을 부인하는 자유주의적인 그런 사고관이 온 교회를 꽉 채우고 있을 때에 교회는 신학적으로 부패하고 영적으로는 침체되고 국가적으로는 문란하고 타락한 시대를 지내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 시절에 아브라함 카이퍼가 목사 안수를 받고 목회를 시작했는데, 아브라함 카이퍼도 이 자유주의적인 신학에 물들어가지고 그러한 신학사상에 물든 설교를 한때는 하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그의 삶 가운데는 아무런 능력도 나타날 수가 없었는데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카이퍼의 자유주의적인 신학적인 사고방식을 바꾸는 두 가지 인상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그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처음 목회지로 부임했을 때에 어떤 한 노처녀를 심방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노처녀는 그때 당시의 목회자들을 아주 못마땅하게 여기는 그러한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의 목회자들은 거의 자유주의적인 사고방식을 가, 가지고 있었고, 이 자매는 정통주의적인, 개혁주의적인, 칼빈주의적인 하나님의 주권 사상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는 자매였기 때문에 그 시대의 사조를 견딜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 아브라함 카이퍼가 이 노처녀를 심방하면서 신학적인 어떤 쟁론이 있었던 것인데, 그것이 그의 인생의 신학적인 그런 노선을 다시 생각하게 되는 그런 아주 놀라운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냥 평신도였는데 이 자매의 그런 설득을 통해서 자신이 무언가 신학적으로 오류가 있고 잘못 알고 있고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품게 되고, 이제 서서히 칼빈 신학에 대한, 하나님 주권에 대한 신학에 서서히 눈뜨게 되는 시발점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인생을 바꾸는 첫 번째 계기가 이 처녀와 대화를 나누면서 자신도 모르게 어떤 충격을 받고 다시 자신의 신학사상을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체험은 무엇이냐면, 그때 당시에 목회자들은 자유주의적인 신학사상에 물들어 있었기 때문에 인간의 자유의지에 내가 노력해서 어떤 수고의 열매를 거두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역사하신다, 주권적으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경험도 없고 체험도 없고 인식도 없는 그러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그 당시에 목회자였습니다. 근데 이 어, 아브라함 카이퍼가 한때는 존 칼빈과 존 아라스코라는 그런 어떤 체코 계열의 이 종교개혁자의 그런 교회관을 비교하는 논문을 써야 하는 기회가 있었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존 칼빈은 워낙 알려져 가지고 자료가 많은데 이 존 라스코라는 분의 서적은 눈을 씻고 봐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논문을 쓰려 그러면 이 책을 찾아야 되는데 번역본을 찾을 수 있는 것이, 그분의 책을 찾을 수 있는 길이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우연히 자기의 그런 문학을 가르치던 그런 교수님의 부친 목사님의 집을 우연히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 논문을 쓰기 위해서 이 사람의 책을 찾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중에 거의 포기할 뻔했는데, 자기 문학 교수님의 부친 목사님의 집에 서재에 갔을 때에 우연히 거기에 그 라스코의 책이 꽂혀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이것이 이 사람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으로 와닿게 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이 있구나. 기적이라는 것이 진짜 존재하는구나. 우리의 삶을, 내 삶을 내가 주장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뭔가 사건이 있고 개입하시는 무언가 기적적인 역사의 사건들이 있구나. 비로소 하나님 주권적인 사상을 이 작은 경험을 통해서 이 목회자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은 그런 계기로 칼빈에 대해서 연구하면서 자신의 자유주의적인 신학사상이 완전히 틀렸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고, 이제 칼빈주의를 받아들이게 되면서 하나님 주권 사상에 대해 붙잡히게 되고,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말씀하는 하나님, 능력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완전히 굴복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순간 그는 목회지에서 자, 자신이 자유주의적으로 설교했던 것을 회중 앞에서 공식적으로 회개하게 됩니다. 내가 여러분 앞에서 이전에 성경을 잘못 가르쳤고 잘못된 길로 인도해왔습니다. 회개합니다. 공식적으로 회개한 이후로 그의 인생이 완전히 이제 네덜란드를 완전히 영적으로 버려진 땅을 완전히 하나님께로 이끌어가는 땅으로 바꾸는 그런 시발점이 되는 역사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그 순간부터 그 역사가 시작되는 것이죠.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 체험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것이 우리의 삶의 이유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송두리째 바꿔놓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주권을 경험하고 나서, 아브라함 카이퍼가 하나님의 주권을 경험하고 나서 그가 대학을 설립하고 자유대학이라는 대학을 설립하고 그가 주창했던 사상이 무엇이냐면 바로 그리스도 영역 주권에 대한 사상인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간단하게 말하면 그리스도가 주도권을 주장하지 않으실 영역은 사회 속에 한 군데도 존재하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미치지 않는 영역은 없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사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의 모든 것에 주관자가 되시고 통치자가 되신다. 할렐루야. 그것을 교육과 정치와 사회, 경제 모든 분야에, 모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분야에 그리스도의 통치권을 인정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그러한 가치관을 주창하면서 네덜란드는 다시 한번 무너졌던 신앙의 꽃을 피우게 되고 사회적으로, 대사회적으로 개혁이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도 이런 기적을 소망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도전드립니다. 여러분에게는 신앙 개혁이 필요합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경외감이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 앉아있는 대다수의 분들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고 있는 것을 저는 압니다. 그러나 아는 것과 생각 속으로 아는 것과 그것을 진정으로 몸으로 행실로 인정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대할 때 어떤 태도로 대하십니까? 이 성경이 오늘 역사하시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능력으로 나타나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경외감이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그 경외감이 여러분들에게 있다면 단 하루라도 성경을 펴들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성경을 읽지 않는다면 하나님 말씀에 대한 경외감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성령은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성령의 능력은 우리의 삶에 깊은 영향을 끼친다라는 믿음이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부어질 때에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깊은 영향력을 끼치고 능력으로 역사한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 말씀을 다시 붙잡는 복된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통치는 성경과 그 말씀을 비추시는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을 떠나서 성령을 떠나서 그리스도의 통치는 우리의 삶 가운데 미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했던 죄를 회개하십시오. 여러분, 도둑질하고 간음하고, 여러분, 이것만이 죄악이 아닌 것입니다. 부흥의 시절마다 성령께서 강림하셨을 때 사람들의 양심을 두드리시면서 죄악을 깨닫게 해주셨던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한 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한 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하면 당연히 육적으로, 육적인 욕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이 죄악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회개하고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으로 말씀 앞에 서겠다라는 결단이 있기를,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런 결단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